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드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의 질문에 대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드리쌤 키 몇이에요? 저 키 백육십구입니다. 네, 영어 이름은 어쩌다 오드리가 됐나요? 저는 제 영어 선생님이 오드리라고 정해주셨어요. 오드리. 야나두 말고 영어 잘하는 법 알려주세요. 야나두 말고도 잘할 수 있는 방법 많아요. <laughs> 이거 편집될 것 같은데? 사실 요즘에 좋은 선생님들 많더라고요. <laughs> 어, 뭐 제가 좋으면 제 강의를 들으시면 되고, 유튜브에도 정말 좋은 쌤 많더라고요. 저는 그 빨간 모자 선생님 엄청 좋아합니다. 엠비티아이 뭘 것 같나요? 저 아이엔티제이입니다. 아이엔티제이. 가장 살고 싶은 나라는 어딘가요? 저는 베를린 살고 싶어요. 베를린. 두리쌤, 점점 늘어나는 연기력의 비결은? 아, 저는 제가 발연기한다고 생각해서 항상 너무 남사스럽고 부끄럽습니다. Do you like Seattle? <laughs> 응? 뭐지? Yes, I do. 급여 제외하고 <laughs> 릴스 수익은 따로 정산 받나요? 안 받아요. 부먹, 찍먹, 찍먹. 키 빼몸은 뭐예요? 키 빼몸. 저 한 오십삼에서 오십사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나요? 유학은 어느 나라 어디 지역 가셨나요? 영어 공부를 어떻게 했냐? 저도 다양한 방법을 다 했던 것 같아요. 뭐 인강을 듣기도 했고, 뭐 미드 쉐도잉도 해봤고, 전화 영어도 해봤고, 뭐 저는 영어 독서 토론 이런 것도 해봤습니다. 어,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방법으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 쏘리. 유학은 저는 미국으로 갔습니다. 어머, 스타일 너무 좋아요. 이건 너무 남사스러우니까 넘길래요. <laughs> 여행 가서 기본적인 대화 정도 하고 싶다고 제이에이치킴님이 말씀하셨는데, 여행 가서 기본적인 대화 정도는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빡세게 하면 한 달이면 하실 수 있습니다. 약간 짜고 치는 것 같은데 야나두 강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야나두 여행 영어만 들으셔도 이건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매번 이쁜 옷들 입으시는데 본인이 코디하시는 건가요? 네, 제가 코디합니다. 딕션이나 발성을 따로 배우신 건가요? 아니요, 딱히 배운 건 없습니다. 배운 건 없고요. 강의할 때는 조금 더 소리를 명확하게 하려고 노력합니다. 무자막 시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저는 기초자라면 자막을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많이 들으면 뚫린다고 하는데 얼토당토 않은 소리라고 생각합니다. 알아야 들린다고 생각해요. 몇 살이에요? 이건 말할 수 없는데 비밀이에요. 혼혈 아니에요. 어떻게 영어를 잘하게 되셨나요? 저는 한번 영어에 미쳐 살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제가 영어를 열심히 할 때는 한국에서도 영어를 막 쓰면서 다녔던 것 같아요. 길에서 어? 저거는 영어로 뭐지? 항상 궁금해하고 생각해하고, 아니면 막 카페 가서도 막 영어로 주문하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아, 영어 회화 실력을 높이는 것에 대한 의견이 많네요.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좋을까요의 의견이 진짜 많아요. 영어를 잘하려면 영어를 좋아하세요. 여러분이 그 좋아하는 취미 있으실 거 아니에요. 저는 노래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팝송을 많이 들었었고, 만약 나는 어떤 배우가 좋아 그러면 그 배우가 나오는 영화를 볼 수도 있고, 축구를 좋아하면 축구 경기 어떤 그런 단어부터 공부를 할 수도 있고, 여러분의 관심사를 영어에 이렇게 접목시켜 보면은 조금 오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영어는 그렇게 다리가 길어야 잘하나요? 네. <laughs> 죄송해요. 네. <laughs> 네. 무슨 운동 하시나요? 저는 웨이트 합니다. 네, 여러분 어느 정도 궁금증이 풀리셨나요? 저와 함께, 야나두와 함께 재밌게 영어 공부가 된다고 하면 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반말 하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간 그거는 컨셉으로 하는 거고요. 저도 반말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반말할 때 엔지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너무 반말하는 거에 대해서 노여워하지 마시고 그냥 음, 컨셉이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쇼츠로 돌아올게요. 바이!